예, 기독교 관련 어, 인터넷 사이트에 실린 유머입니다. 원래 이제 현실 반영 유머 이렇게 돼 있었는데 제목은 교인들의 종류 이렇게 됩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몇 가지만 소개하겠습니다. 교인들의 종류, 어, 달구지 혹은 리어카 교인. 이런 분은 누가 밀어줘야만 되는 교인이다. 그러니까 나, 늘 남의 도움만을 필요로 하는 교인이다. 그 다음 연 같은 교인이다. 이거 발음 조심해야 됩니다. 연 같은 교인이다. 이건 뭐냐? 언제 어느새 예, 소리 소문 없이 휙 하고 사라져버리는 그런 교인이라는. 그 다음 냄비 같은 교인이다. 이런 분은 신앙적으로 아주 쉽게 끓었다가 또 쉽게 식어버리는 그런 교인이에요. 그 다음 핸드폰 교인. 그대로죠. 아, 이런 분은 예배 중에 열심히 예, 핸드폰을 사용하는. 물론 이제 핸드폰으로 성경을 볼 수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다른 걸 주로 하죠. 예. 그 다음 시험관 혹은 감독관 교인. 이런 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은혜를 받기 위해 설교를 듣는 것이 아니라 예, 목사의 설교에 대해서 점수를 매기기 위해, 평가하기 위해 예, 듣는 교인이에요. 우리 교회는 이런 분 한 분도 안 계시겠죠? 예. 아, 아멘 안 하신 분은 뭡니까? <laughs> 교회 직분, 그 다음에 감투교인. 이게 뭐냐면 제가 생각할 때 이 감투교인, 제 개인적으로는 감투교인이 제일 심각해요. 예. 절대 교회 직분은 감투가 아니거든요. 어떻게 보면 멍에다. 요거까지 이해가 돼요. 힘들죠. 짐이죠. 근데 감투로 생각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예, 절대 감투가 아닌데, 그래서 어, 끝까지 나는 예, 교회 직분 이코로 감투다. 그래서 어, 제가 예전에 한번 잠깐 그런 말씀 드렸는데, 그 신앙생활하는 목표가 뭐냐? 교회 나오는 목표가 뭐냐? 예, 장로가 되기 위함이다. <laughs> 아니, 천국 가기 위해서 교회 오는 거지. 아니죠? 예. 그 다음, 알람교인 혹은 신데렐라 교인이에요. 이런 분은 하늘이 무너져도 예배 시간이 한 시간이에요. 그래서 예배가 평소보다 이제 열두 시 끝나잖아요. 보통 열한 시에 시작해서 오 분만 길어져도, 예, 째깍째깍 땡 열두 시가 되면 스스로 알람은 울리고 <laughs> 퇴장합니다. 예, 자기 혼자 예배 끝내고 돌아가. 이런 분이 있어요. 예. 어, 참고로 말씀드리면 제가 예전에 한번 그 소개를 했었는데, 제가 교육전도사 시절에 그때 이제 주일 오후가 아니라 저녁 때 예배를 드렸거든요. 저녁 일곱 시 예배 드렸는데, 어, 그때 강사로 오신 여전도사님께서 설교를 얼마나 길게 했냐. 기억나시는 분 계실 거예요? 일곱 시 십오 분에 시작하셔서 저녁, 예, 그 다음날 새벽 열두 시 이십오 분에 설교를 마쳤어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백 퍼센트 사실, 진짜예요. 지금까지 제 친구 목사들과 이야기해봐도 이걸 능가하는 경우가 없어요. 아, 일박 이일 동안 예배를 드리고 일박 이일 동안 말씀을 들은 겁니다. 대단하죠? 그 다음, 예, 묵상교인입니다. 참, 연구 대상이에요. 이런 분은 설교만 시작되면 고개가 떨어집니다. 이상해요. 그러니까 목사가 그렇게 졸리게 한다, 어, 졸리게 설교한다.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설교가 시작되면 떨어져요. 희한해요. 예? 찬양하고 기도하고 다를 때는 그냥 다른 순서에는 눈이 초롱초롱한데 설교만 시작되면 기가 막히게 고개가 숙여지고 졸기 시작합니다. 가끔씩 코도 곱니다. 참 신기합니다. 에이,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다 알겠습니다. 나 자신에게 이런 모습이 있는지 없는지 돌아보라는 거 아닙니까? 이런 교인이 되면 안 된다. 그 말을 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예. 혹시 이렇게 생각하신 분 계시다면 너무 앞서가신 거예요. 예. 제가 인터넷에 올라온 이런 교인의 종류를 소개한 이유는 잘 들으세요. 사람이 볼 때는 뭐 다양한, 제가 소개하지 않은 여러 가지 또 교인들이 있거든요. 사람이 볼 때는 여러 가지 다양한 종류의 교인들이 있지만 그 다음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는, 하나님이 보실 때는 딱 두 가지 종류의 교인밖에 없다라는 그거 말씀드리려는 거예요. 네 가지도 아니고 세 가지도 아니고 딱 두 가지, 두 종류밖에 없습니다. 뭡니까? 제자, 그리고 제자 아닌 무리. 제자, 그리고 제자 아닌 무리, 이렇게 됩니다. 딱 두 종류. 복음서를 자세히 살펴보면 예수님 주변에 예, 두 종류 사람들이 있다는 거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는 제자이고 그리고 또 하나가 무리예요. 사실 이 무리라고 표현했지만 어, 일단 보면 이 무리들도 꽤 나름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열심히 예수님 말씀을 들었어요. 또 열심히 예수님의 행하심, 기적과 역사와 그 밖에 예수님의 행하심을 열심히 바라봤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들에 대해서 제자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냥 무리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열심히 따라다니고 예수님 말씀 열심히 듣고 예수님의 행하심을 열심히 확실히 목격했지만 그러나 그들은 제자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제자가 아닌 무리들은 초점이 예, 표적에 예수님이 일으켜 주신, 예수님이 자기들에게 주시는 표적, 거기에 초점이 맞춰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무리의 관심은, 제자가 아닌 무리의 관심은 어디까지나 육적인 것에 꽂혀 있었다라는 거예요. 영적인 세계에 관심이 없고 자기들의 유익을 위해서 예수님을 이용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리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복을 주시는 분. 복을 주시는 분. 복의 주인이요, 복을, 복의 주권자이신 예수님을 복을 얻는 수단으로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무리들에게 언제나 좋은 것을 주셨죠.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 주셨어요. 천국 복음을 전해 주셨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무리들은 예수님이 전하시는 천국 복음에 관심을 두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 내가 뭐 병이 났다, 예, 나에게 어떤 것이 주어졌다, 내 문제 해결, 그것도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것은 천국 복음이에요. 가장 중요한 것은 구원이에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이 구원에 관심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구원에 대해서 들었어요? 이 무리들도 구원에 대해서 들었죠. 그리고 구원에 대해서 어렴풋이 알았어요. 그러나 구원을 받지 못한 채, 잘 들으세요. 구원의 주변에서만, 구원의 주변에서만 머물러 있었던 사람들이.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은 제자입니까? 아니면 무리입니까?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천국을 향하여 나아가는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아니면 예수님 주변에서만 머물러 있는, 구원의 주변에서만 머물러 있는 무리입니까? 여러분 모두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천국을 향하여 나아가는 예수님의 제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 깨달아야 할 사실 두 가지예요. 아주 간단해요. 한마디로 예, 요약할 수 있어요. 두 가지. 첫째, who. 두 번째, why. 예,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할 사실은 뭐냐? 누가 제자이냐? Who.
예수님께서는 왜 제자를 부르셨는가? Why? 두 가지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누가 제자인가? 누가 제자인가? 요거를 살펴보겠습니다. 같이 화면을 통해 본문 십삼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산에 오르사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아멘. 자, 본문 십삼 절에는 누가 제자인가에 대한 정답이 나와 있습니다. 뭡니까? 자기가 원하는 자들. 예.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누가 제자입니까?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들, 그게 제자예요. 여러분, 아주 간단하지만, 아주 단순하지만 여기에는 너무나 중요한 성경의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이다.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이다라는 거예요. 주권적 선택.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선택하셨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선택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창세기에 나오는 아브람, 예, 그가 믿음의 조상이 된 것, 복의 근원이 된 것. 아브라함이 뛰어나서? 아브라함이 잘나서? 예, 아니에요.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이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원하시는 대로 선택을 하신 겁니다. 신약에 나오는 바울, 원래 사울이었잖아요. 어떤 사람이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가두고 죽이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런 사람이 예수님을 가장 열렬하게 인생을 바쳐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됐어요. 사울이 바울이 됐어요. 그 왜 그래요? 네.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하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였어요. 자, 거기에 대한 예, 확실한 예, 증거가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다 같이 화면 통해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분명히 보세요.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은 누구의 그릇이라고요? 나의 그릇이다. 예. 내가 택한, 내가 선택한 나의 그릇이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누가 제자입니까? 어떤 사람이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을 받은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제자라는 것입니다.
아이고, 그럼 나는 제자가 아니겠네요. 저는 뭐 그냥 주일날 예배만 드릴 뿐이지 내가 뭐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을 받았겠어요? 혹시 이렇게 선택하신 분들, 아니, 생각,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들려주시는 다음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두 눈을 크게 뜨고 확실하게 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집중하시기 바래요. 다 같이 화면 통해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교우 여러분, 이제부터 잘 대답하셔야 됩니다. 확실하게 대답하셔야 돼요. 정말 확실하게 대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거 믿으십니까? 왜 이렇게 아멘이 약해요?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으셨다는 거, 나를 만드셨다는 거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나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다는 이 사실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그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께서 나를 지명하여 불렀다는 사실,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을 받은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을 받은 사람이다. 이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전에 미국의 유명한 한 그 회사, 기업에서 신입사원 뽑기 위해, 유능한 신입사원을 뽑기 위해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대상으로 인물 분석을 했어요. 열두 제자의 학력, 뭐 경력, 적성 등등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이제 컴퓨터로 분석을 한 다음에 그 결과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야고보와 요한은 자신의 출세만을 위해 사는 매우 이기적인 사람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영광의 자리를 청탁하려 했습니다. 도마는 매사에 너무 의심이 많고 부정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입니다. 베드로는 성격이 급해서 일을 그르치고 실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드레는 너무나 내성적인 성격을 가졌기 때문에 일을 추진함에 있어서 속도가 늦고 추진력이 떨어집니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는 혁명가적인 기질이 있어서 회사로서는 채용하기에 좀 위험한 존재입니다. 세리 출신인 마태는 다른 사람이 피해를 보더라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어떤 일이든지 할 이기적인 사람입니다.
제자들 중 가장 이상적인 신입사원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학식과 경험을 겸비한 인물이며 뛰어난 기획력과 창의력, 감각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는 가룟 유다입니다. 세상적인 관점에서 볼 때 열두 제자, 예수님의 열두 제자 대부분 거의 다 자격 미달이에요. 성품도 학식도 전문적인 경력도 대부분 낙제 수준입니다. 그러나 정작 기독교 역사를 만들고 세계를 변화시킨 사람은 그 자격 미달이요 낙제 수준인 제자들이었습니다. 세상적인 관점에서 볼 때 가장 유능하던 이 가룟 유다, 오히려 그 가룟 유다, 예수님을 배신한 영원한 낙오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에게 고상한 이 성품 기대할 수 있습니까? 야고보와 요한에게 타인을 먼저 배려하는 모습 볼, 어, 찾아볼 수 있습니까? 도마에게 긍정적인 사고를 기대할 수 있습니까? 기대할 수 없습니다. 찾아볼 수 없어요. 그러나 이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일생을 헌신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원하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부르심이 이들을 제자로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이 이들로 하여금 놀라운 역사를 이루도록 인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확실하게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믿습니다.
다시 한번, 나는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을 믿습니다.
마지막, 바로 내가 예수님의 제자임을 믿습니다.
바로 내가 예수님의 제자임을 믿습니다.
아멘이시죠? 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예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이 바로 나에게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바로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실 다시 한번 확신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본문을 통해 깨달아야 할 두 번째 사실, why죠? 예수님께서 왜 제자를 부르셨나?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제자를 부르셨을까요? 혼자 있으니까 적적하셨어? 아니면 어, 스승인데 아, 최소한의 이 제자 있어야 되잖아. 최소한의 권위를 세우기 위해서? 예. 오늘 본문에는 왜 제자를 부르셨나? 누가 제자인가 이어서 왜 제자를 부르셨나? 거기에 대한 대답, 정답도 나와 있어요. 다 같이 화면을 통해 본문 십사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아멘. 자, 여기에 중요한 세 가지 동사가 나와요. 있죠? 일 번 세우셨으니, 세우다. 이 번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함께 있다. 삼 번 보내사, 또 보내사, 보낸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일 번 세운다라는 것은 방금 살펴본 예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번과 삼 번 함께 있다, 보낸다. 요게 바로 어, 예수님께서 제자를 세우신 이유예요. 왜 제자를 세우셨나? 예, 일 번 함께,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려고. 왜 제자를 세우셨나? 이 번 보내기 위해서. 함께 있게 하기 위해서, 보내기 위해서. 조금 있다가도 다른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여러분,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그리고 보낸다. 당연히, 당연히 이 번 그 다음에 삼 번이겠죠? 순서가 그렇게 되죠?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보낸다. 자, 여기서 보낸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두 번째 이유, 보낸다. 아, 요거는요, 쉽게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십사 절 마지막에 또 보내사. 그 다음 뭐라고 돼 있어요? 뭐라고 돼 있습니까? 또 보내사. 뭐도 하며 전도도 하며. 이렇게 아주 친절하게 설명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 보낸다라는 것은 한마디로 예, 전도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요것을요, 그 다음에 이어지는 십오 절 말씀을 가지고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면 예수님은 제자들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복음을 전해서 육적인 질병과 영적인 질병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을 치유하고 회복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제자들을 삼 번 보내셨다. 예. 제자들을 부르신 이유 두 번째, 보내기 위해서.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거, 예수님께 제자들을 부르신 첫 번째 이유, 자기와 함께 있게 하기 위해서. 요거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첫 번째 이유가 함께 있게, 그 다음 두 번째 이유가 보내시는 것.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이게 먼저인데, 여러분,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이게 정확히 무슨 의미일까? 오늘의 핵심 결론입니다. 자, 화면 주시기 바랍니다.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여기에 헬라, 해당하는 헬라어는 met out라고 하는데 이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교제 그리고 변화입니다. 요건 역시 순서가 교제, 그 다음에 변화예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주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교회 나온다고 어, 다 변화되는 거 아니에요. 자동적으로 변화되는 거 아니에요. 교제가 되어야, 교제가 이루어져야 그 다음에 변화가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가 되어야, 그래야 그것을 통해 변화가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제자로 부름받은 너희가 해야 할 일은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연약하고 힘든 사람들 회복시키는 것이다. 너희가 사람 낚는 업으로 변화되는 것이다. 그런데 그 전에 할 일이 있다. 그것은 먼저 나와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것이다. 나와 친밀한 영적인 교제를 나누는 것이다. 설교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교인의 종류 중에 하나 빠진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예, 후탁 교인입니다. 후탁 교인. 들어보셨어요? 뭐냐? 일주일 동안 성경책을 책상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먼지만 쌓여요. 주일 아침이 됩니다. 그럼 꺼내서 예, 후 불고 예, 먼지를 딱 날려버리고 <laughs> 오는 사람이. 그 다음에 교회 가는 사람. 사실 요즘에는 핸드폰으로 얼마든지 간편하게 성경을 읽을 수 있으니까 후탁 교인은 equal no touch 교인입니다. 손가락으로 터치만 하면 되는데 그걸 안 하는 거예요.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삼십 년 넘게 일반 사람들보다 병원에 갈 일이 훨씬 많았어요. 병원에 입원한 환우를 심방하기 위해 병원에 갈 일이 많았는데, 물론 요즘은 뭐 병원에 면회가 직접 면회가 안 되는 경우도 많은데요. 제가 지금까지 병원에 갈 때마다 가장 안타까운 장면이 뭐냐면, 이 링거줄, 몇 가닥 링거줄에 의지해서 힘겹게 생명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분들 모습. 사실상, 사실상 병을 고치기 위한 모든 어떤 치료, 그건 끝이 난 상태예요. 힘겹게 생명을 유지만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런 일을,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후탁, 노터치, 일, 그런 교인들, 예, 일주일에 딱 한 번 예배 드리는 것 외에 말씀, 기도, 찬양, 헌신, 묵상, 봉사, 그 어떤 것도 예수님과의 친밀한 영적인 교제를 위한 그 어떤 노력도 하지 않는 그런 교인들의 영적인 상태는 병원에서 그 링거줄을 의지해 하루하루 힘겹게 연명하고 있는 그런 모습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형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복음을 올바로 제대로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있을 때 교회에 나오는 것이 즐겁습니다. 신이 납니다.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인다운 우리의 모든 삶은 예수님과의 친밀한 교제 바로 거기에서 시작된다는 것. 정말로 꼭 암인하셔야 돼요. 예수님의 제자가 된 우리의 삶은 예수님과의 친밀한 영적인 교제에서 시작된다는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시간 마지막으로 찬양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찬양 드리면서 오늘 주신 말씀 심령에 새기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 거룩한 땅에서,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림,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은혜와 깨달음을 주시니 진실로 감사드리옵나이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저희 모두 누가 예수님의 제자인지, 예수님께서 왜 제자를 부르셨는지 분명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확신하는 성도, 날마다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있는 성도, 저희 모두 그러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